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학력평가 확통 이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십구 번하고 삼십 번 문제를 비교했을 때 어, 시월 이 모의고사는 두 문제 다 만만치 않았어요, 여러분들. 음, 어려웠던 것은 인정하고 아마 여러분들이 어, 이거 케이스를 분류해서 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 뭐 실수를 놓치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실수 유발 포인트들이 꽤 있었던 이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해서 선생님이 얘를 이제 어떤 식으로 풀어 나가는지, 그냥 풀어준다가 아니고 어떤 식으로 분석하면서 찾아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볼게요. 집합 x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y는 영부터 오까지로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일단 뭐냐? 어, 일, 그 x에서 y로 함수인데 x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함수야. 자, 그리고 이제 선생님 스타일 아시죠, 여러분들? 자, 함수 문제 설명할 때 스타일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놔두고 이제 뭐 필요한 것들만 천천히 한번 따져볼게요. 자, 봐봐. 일단은 가조건을 읽어보게 되면 x 일, 이, 삼에 대해서 이 조건을 만족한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 에프 일보다는 에프 이가 크거나 같고 에프 삼의 함수값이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에프 사의 함수값이 크거나 같다 라는 뜻인 거야. 그리고 이제 이 나조건에서 말하는 거는 요런 놈이 하나 있다 라는 이 뜻이, 그러니까 내가 내로 대응되는 거, 내가 나로 대응되는 거, 그런 놈이 하나 있다는 뜻인 거야. 일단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로, 그러니까 요 모양만 보게 되면 어 그러면 여기 있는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하면 되겠네 라고 이제 생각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나로 대 일이 일로 대응되고 이가 이로 대응되고 이런 애들이 딱 한 번만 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이 나 조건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를 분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딱 요 상황인 거예요. <clears throat> 일 번. 선생님, 그러면 그 하나가 내가 나로 가는 게 에프 일이 만약에 일로 간다. 그럼 이거 가정하고 푸는 거야. 그러면 요 일이 일로 대응이 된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 이, 삼, 사는 어디냐? 일부터 시작해서 오라는 이 수들로 대응이 될 건데, 알겠지? 이런, 이런 대응이 될 건데 바로 뭐냐? 선생님, 그러면 에프 이는 이가 되면 안 되고 에프 삼도 삼이 되면 안 되고 에프 사도 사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만만치 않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자, 요 일 번의 상황에서 에프 일이 일로 가는 거, 내가 나로 가는 거를 가정했잖아. 그러면 첫 번째, 에프 이가 갈 수 있는 곳은 에프 이가 갈 수 있는 곳은 이 뺀 나머지. 이거를 가정하는 겁니다. 왜냐면 가지 않아야 될 조건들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이 안에서 조금 더 세분화 시킨다라는 느낌으로 에프 이가 일로 간다면 생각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 에프 이 이라는 놈을 내가 일로 대응을 시켰어. 이제 이렇게 요 상황인 거야. 그러면 이 삼이 갈 곳은 일, 이, 삼, 사, 오 중에 대응이 되면 되잖아. 맞지? 근데 뭐냐? 또 이 안에서도 얘네들이 있는 거야. 그러면은 뭐 에프 이는 일로 대응시키고 뭐 삼은 이로 가고 막 이렇게 해서 하나 찾아야 되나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여기서의 이제 그 여러분들의 계산 센스를 발휘하면 되는데, 이건 이거지만 에프 삼은 삼이 아니고 사가 아닌 거니까 이 안에서 이제 이 삼과 사라는 놈을 이 일, 이, 삼, 사, 오로 대응을 시키는 계산을 먼저 하고, 봐봐 이제 먼저 하고 그게 무엇이냐 그러면 얘는 오 에이치 이라고 먼저 쓰고, 어차피 순서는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이게, 이거 요 놈이기 때문에 중복조합을 쓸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야. 그 안에서 뭘 빼주는 거냐면 잘 들어. 에프 삼이 삼으로 대응된 거를 그냥 빼는 거야. 그럼 에프 삼이 만약에 삼으로 대응됐잖아? 그럼 사가 갈 곳은 삼, 사, 오니까 그 세 가지. 자, 여기에 선생님이 쓰는 거는 뭘 쓸 거냐면 에프 삼이 삼으로 대응되거나 에프 사가 사로 대응되는 애를 여기에 내가 쓸 거야. 아셨죠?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 왜냐면 우리가 이거를 이 아니다라는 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다에 대한 것들을 찾고 전체에서 뺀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초 이 시작을 잘하잖아. 그 다음부터는 계산이 아주 수월해져요. 아셨지? 자, 같이 가볼게요. 선생님. 이제 쭉 가볼게요. 자, <clears throat> 얘는 뭐냐면 에프 이를 내가 일로 고정했잖아. 에프 이를 일로 고정했잖아, 이제. 그럼 삼, 사는 일부터 오까지로 대응이 될 거야. 근데 삼은 삼으로 가면 안 되고 사는 사로 가면 안 되잖아. 그치? 그거를 삼이 삼으로 갔을 때의 경우와 사가 사로 갔을 때의 경우. 그럼 이거 뭐냐면 삼이 삼으로 갔을 때의 경우에는 사는 삼, 사, 오로 대응이 돼야 돼. 왜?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사가 만약에 사로 대응이 됐잖아. 이거 제외하고 이렇게 됐잖아. 그럼 이 삼은 일, 이, 삼, 사 중에 대응이 될 수가 있어. 그치? 그래서 뭐다? 네 가지. 근데 그 중에는 삼이 삼으로 가고 사가 사로 가는 경우가 같이 겹치고 있을 거니까 마치 이제 합집합을 구하듯이 얘네들을 빼준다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요 놈을 계산하게 되면 바로 얼마가 되느냐? 오 에이치 이 같은 경우는 육십이가 되는 거니까 뭐 얼마? 십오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여기는 뭐냐? 삼, 사 해서 육이 되는 거죠. 빼기 육.
그래서 일단은 몇 가지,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 얘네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아, 여러분들. 근데 이 시작을 우리가 잘하잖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이제 흐름이 보여. 흐름이. 자, 이게 겨우 선생님이 첫 번째 거 계산한 거야. 에프 일이 일로 가는 상황에서 에프 이가 일로 갔다면, 그럼 그 다음은 에프 이가 삼으로 갔다면, 에프 이가 사로 갔다면, 에프 이가 오로 갔다면, 이거 계산해줘요. 조금 짜증나죠? 그치? 네. 일단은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요놈 잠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공간상 이제 옆으로 가. 자, 이제 얘 가져올 거야. 오늘 이거 많이 쓸 거야, 선생님. 자, 그 다음 봐봐. 이제 두 번째는 어차피 일은 일로 간 상황이야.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냐? 두 번째. 에프 이가 삼으로 간다면. 그럼 요 이가 어와워 어차피 이로 갈 수 없어. 이가 삼으로 간다면. 그럼 이 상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에프 삼은 삼으로 가면 안 되고 에프 사도 사로 가면 안 되잖아, 이제. 그럼 또 같은 방식으로 계산 이렇게 하는 거야. 어차피 이가 삼으로 갔으니까 이, 삼, 사, 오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누구? 삼, 사를 일단 얘하고 얘를 대응시킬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삼이 삼으로 갔을 때 또 이걸 또 빼는 거야. 삼이 삼으로 갔을 때는 사 대응되는 거 세 가지. 사가 사로 갔을 때 그럼 삼이 대응될 수 있는 곳은 삼, 사 두 가지. 그 다음 빼기 일 왜 겹치는 거. 요 계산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삼을 삼으로 고정시켜 놓고 사 대응은 크거나 같다니까 삼, 사, 오 세 개. 만약에 사를 사로 대응시켰다면 삼이 갈 곳은 이가 간 곳 삼, 사. 이렇게 해서 이 두 개 중에 하나. 왜? 이가 간 곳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사가 간 곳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리고 뭐 한다? 이거. 삼이 삼으로 사가 사로 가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뺀다. 요놈. 그러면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사 씨가 되는 거니까 육이 될 것이고 여기서 뭘 빼준다? 이제 오 빼기 일, 사를 빼주는 거지. 그러니까 요 흐름을 이해하면, 요 처음에 이 계산을 잘하면, 물론 그 다음 계산 계속해야 되는 상황들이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할만은 하죠. 그러니까 요런 계산, 이 두 번째. <clears throat> 바로 무엇이냐? 이제 이. 자, 그리고 이제 삼 번으로 갈 거야. 그럼 너는 또 이곳에 있는 놈을 가져와요.
자, 세 번째. 그러면 이제 에프 이가 사로 가는 상황을 생각하면 돼. 그럼 에프 이 이라는 놈이 이가 어차피 일은 일로 간 거고 이 이가 이, 삼일 때 했고 이가 사로 간다면 그러면 이 삼과 사는 사, 오로 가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야, 자, 따로 안 쓸게 이제 여기다가. 왜? 그러니까 에프 삼은 삼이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사가 되면 안 된다. 이거 전제 이미 알고 있잖아. 맞지? 자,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이가 사로 간다라고 한다면 삼, 사가 대응되는 거 사, 오, 이, 에이치, 이 써주고 어차피 여기서 삼은 삼으로 안 가. 그치? 그럼 여기서 뺄 것은 무엇이냐? 사가 이 사가 사로 가는 것만 빼면 돼. 근데 그러면 삼은 무엇이냐? 오, 선생님 그럼 삼이 삼으로 가는 상황은 어차피 안 생겨요? 사가 사로 가는 상황을 우리가 계산한단 말이야. 그럼 무엇이냐? 아, 사, 사로 했을 때 삼이 갈 곳은 어차피 사밖에 안 돼. 이도 사고 사도 사니까 삼은 사로 가야 해. 이, 에이치, 이 세 가지죠? 그러면 몇 가지다? 두 가지다. 됐어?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이가 어디로 갈 수 있어? 오로 갈 수 있어. 그럼 이가 오로 간다면 어떤 거? 네, 삼, 사 얘네들은 전부 다 어디로 간다? 오로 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네 번째 에프 이가 어디로 간다면 내 오로 간다면 그냥 이때는 바로 몇 가지가 그냥 이가 오로 가면 그냥 이거 써버릴게. 삼도 전부 다 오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대응을 얘네들을 그래서 한 가지다라고 써주는 거야. 이게 고작 일 번 케이스를 한 건데 조금 이따가 계산 센스 보여줄 거야, 선생님이. <clears throat> 그래서 요 안에서의 이 계산 최종적으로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아홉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에프 일이 일로 가는 상황에서는 우선은 열네 가지라는 걸 우리가 찾게 된 거야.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계산은 선생님 그럼 그 다음 계산은 에프 이가 이로 가는 걸 하면 되는 거네요? 맞아요. 그럼 여기로 와서 자, 이곳으로 넘어옵니다. 그럼 같은 방식으로 이제 두 번째. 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한 놈만 있다고 했으니까 그걸 전제로 깔고 계산하는 거야. 에프 이가 이로 간다면 그러면 이가 이로 간다면 그럼 또 이곳에서 마찬가지로 뭐야? 이거 삼, 사, 요 놈들 계산 보이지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해, 여기서 해줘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에프 일은 일이 되면 안 되고 에프 삼은 삼이 되면 안 되고 에프 사도 사가 되면 안 된다까지 계산은 똑같단 말이야. 맞지? 잘 들어야 돼. 그럼 여기에서 또 똑같이 쪼개는 거야. 아, 그러면 선생님 어, 에프 일이 일단 각 곳을 영이라고 정할게요. 에프 일을 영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또 그거에 맞춰서 우리는 이것만 계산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 흐름 이해했지?
그러면 일이 영으로 갔고 이가 이로 갔으니까 삼, 사가 갈 곳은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삼, 사의 대응을 또 사 에이치 이라고 먼저 대응을 시키고 거기서 뺄 거야. 어떤 거? 삼이 삼으로 갔을 때는 사를 보니까 하나, 둘, 셋. 세 개 중에 고르는 거지. 세 가지. 만약에 사가 사로 갔다면 이 삼이 갈 곳은 이, 삼, 사 중에 될 거야. 왜? 이는 이로 사는 사로 갔으니까 삼은 이, 삼, 사 중에 갈 거 아니야. 그럼 그 세 가지. 그리고 삼이 삼으로 사가 사로 가는 거 같은 방식으로 우리 여기 계산해봤잖아 이미. 그런 흐름을 이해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쉬워지잖아. 그럼 나머지는 생기면 안 된다. 얘네 이 조건을 만족하는 애를 찾기 위해서 삼이 삼으로 가는 걸 찾든지 사가 사로 가는 걸 찾든지 해서 뺀다. 이렇게. 그럼 너는 여러분 얼마 이게 오 씨, 이, 오, 오 씨가 되는 거니까 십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 십 되는 거고 빼기 오. 육백일이니까 여기는 그래서 얼마? 오 된 거야. 그럼 두 번째 또. 자, 너 지웠어. 너 삭제. 너 복제. 가지고 와서 축소. 자, 이번에는 그럼 뭐 할 거냐? 이거 상황은 어차피 이가 이로 간 상황이야. 그치? 그래서 에프 일을 영으로 보낸 거야, 선생님이. 일이 영으로 간 상황 이미 찾은 거고 일은 일로 가면 안 되잖아? 그럼 이번엔 일이 어디로 간 거야? 이로 간 거야. 에프 일이 이로 간 거야. 그럼 얘는 무엇이냐? 또 삼, 사를 대응시키면 되는 건데 이 삼, 사를 뭐하니? 어차피 이가 이로 갔으니까 이, 삼, 사, 오. 또 네 개 중에 두 개를 고를 거야. 빼기. 근데 봐봐. 어? 일이 어차피 여기 있기 때문에 변화는 없어. 그치? 변화는 없어. 왜냐면 일이 이로 갔다. 일이 영으로 갔다. 그냥 이거밖에 안 되잖아. 어차피. 그러면 여기에서 이 삼, 사가 이 중에 얘랑 대응되는 규칙이 똑같지? 세 개, 세 개, 한 개 이렇게. 왜냐면 어차피 이, 삼, 사, 오. 여기에서도 이, 삼, 사, 오 중에 선택하는 거고 여기서도 이, 삼, 사, 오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 거니까 똑같죠. 그래서 너는 뭐가 된다? 똑같이 그냥 오. 그래서 이 에프 이가 이로 가는 이 상황에서의 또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겠다? 열 가지가 일단은 된다는 거야. 됐어? 여기까지. 자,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계산을 더 해낼 것이냐 아니면 줄일 것이냐에 이제 귀로에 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자, 이제 지금부터가 되게 중요해요. 자, 잘 봐. 이제 세 번째, 나 에프 삼이 삼으로 가는 것을 이제 찾을 건데 에프 삼이, 에프 삼이 삼으로 가는 거를 찾을 거야.
그럼 이곳에서 여기 잘 봐야 된다. 에프 이가 이로 가는 상황에서 위에 두 개 남았지. 그래서 일이 영일 때 일이 이일 때 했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일과 이를 보려고 하지 말고 일단 얘를 딱 잘랐을 때, 딱 잘랐을 때 에프 일이 일일 때는 에프 일이 일일 때는 이 밑을 받고 에프 이가 이일 때는 밑을 받잖아. 그거를 뒤집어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에프 삼이 삼으로 딱 갔잖아. 그럼 요 상황에 대해서 어차피 에프 일은 일이 아니어야 하고 에프 이는 이가 아니어야 하고 에프 삼은 삼이 아니어야 하는데, 맞지? 그럼 거기서 파생되는 첫 번째는 이거를 선생님 그러면 일을 일이 아닌 곳으로 대응시킬까요? 로 생각하지 말고, 왜냐면 앞에 여기 있는 두 개를 대응시키는 것보다 이 사를 대응시키는 게 편하잖아. 그럼 첫 번째는 이 사를 삼으로 보내는 거야. 아, 에프 사를 삼으로 보내고 두 번째는 에프 사를 오로 보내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에프 사를 삼으로 보내잖아? 그러면 우리는 일, 이가 일, 이가 영부터 삼까지로 대응이 되면 되거든. 일, 이가. 즉 하나, 둘, 셋, 넷 사 에이치 이라고 먼저 쓰고 일이 일로 갈 때 이는 세 가지, 이가 이로 갈 때 일은 영부터 이까지 세 가지, 공통된 거 하나. 즉 이 표현이 뭐랑 같아지게 되냐면 에프 일이 이로 가는 이 모양하고 대칭 구조를 띠게 된다는 거야. 봐봐. 이가 이로 가고 일이 이로. 여기서 여기 위에 있던 두 놈 여기였잖아. 여기 일, 영, 일 두 개 남았지. 얘는 삼, 사가 삼으로 갔잖아. 사, 오 밑으로 두 개 남았지. 일, 이가 대응될 곳은 영, 일, 이, 삼. 네 개지. <clears throat> 삼, 사가 대응될 곳은 이, 삼, 사, 오 네 개지. 즉 얘가 나타내고 있는 이 계산과 또 얘가 나타내고 어, 십이 아니죠? Sorry baby. 자, 오인데 I'm sorry baby. 오예요. 오 여기. 그러니까 얘는 이 문제에서의 이 상황으로 대응되는 거고 요 떼끼는 얘로 대응된다는 거야. 이 사가 오로 가는 거. 그러면 사, 오로 보냈고 똑같이 이건 어차피 뭐야? 다섯 개가 되겠지. 왜? 사를 오로 만약에 보냈다라고 한다면 일, 이를 또 여기 대응시키는 건 어차피 똑같거든. 이 계산이. 그래서 이런 대칭 구조를 띠게 된다는 거야. 자, 더 재밌는 거. 더 재밌는 거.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서 어쨌든 요놈은 열 개, 열 개라는 거 대칭 구조 얘기했잖아. 자, 공간상. 이게 필요한 학생들은 정지 버튼 눌러놓고 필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근데 이거는 혼자 찾아가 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중요해. 자, 이거는 선생님이 잠깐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열 개라는 거 알고 있고, 자, 일로 와봐요.
그럼 이제 얘는 뭐냐? 이제 이거지. 네 번째, 에프 사가 사로 간다면, 그러면 이 사가 사로 대응이 된 거야. 우리 여기에서 에프 일이 일로 대응되는 거 했잖아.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다시 써보면 비교하는 거야. 삭제. 너 삭제. 자, 봐봐. 여기서는 일이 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우리가 찾을 대상이 여기 하나 남았지. 밑으로, 위로 하나 남았잖아. 그럼 이, 삼, 사를 여기로 대응시키는 걸 계산하면 되잖아. 여기는 봐봐. 밑에 하나 남았지. 그럼 우리는 일, 이, 삼을 영, 일, 이, 삼, 사로 대응시키는, 즉 이, 삼, 사를 다섯 개로 이 밑으로 대응시키는, 얘는 거꾸로 여기 사 아래쪽으로 이, 삼, 이, 일을 그 밑으로 대응시키는, 즉 여기서 나타내고 있는 구조와 같아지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리는 똑같이 하는 거야. 얘 에프 이를 했잖아. 그러면 이 에프 삼이 사일 때 일, 이 대응, 삼이 이일 때 대응, 삼이 일일 때 대응, 삼이 영일 때 대응, 이 구조와 같아지게 된다는 거지. 여기서 열네 개였잖아. 그래서 이것도 열네 개다. 물론 이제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남아있는 어떤 구조, 대칭 구조를 띠고 있다는 것을 이해했다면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건 맞고, 계산을 하는 과정에서 파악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즉 에프 일이 일로 대응되는 이 구조와 에프 사가 사로 대응되는 구조, 에프 이가 이로 대응되는 구조와 에프 삼이 삼으로 대응되는 이 구조, 얘네들이 모두 어땠다? 대칭을 이루는. 그래서 여기서 열네 가지는 여기서 열네 가지, 요놈은 열 가지, 똑같이 열 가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답은 바로 무엇이 된다? 사십팔 가지. 이게 오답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조금 넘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그, 뭐 그 정도면은 어, 그래도 삼십 번 문제보다 오답률이 영 점 일 퍼센트가 높았다. 이게 발표된 거에서는요. 그래서 사실은 이십구 번도 삼십 번도 둘 다 만만치는 않았던 이제 그런 문제였고, 오히려 선생님은 이제 이십구 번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이거를 봤을 때 이 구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악했다면, 중간에 파악했다면 괜찮았을 것 같고, 어, 파악하지 않았다면 시간 소모가 꽤 걸릴 거로 예상되는. 단 여기서 잘 봐봐. 자, 에프 이는 이가 아니라서 이 케이스 분류한 것들, 물론 실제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보여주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 방법보다 이 방법이 더 어, 깔끔해. 그래서 그냥 그거 선생님이 빼버렸어. 왜냐면 우리가 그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찾는 것보다는 찾는 것보다는 이제 여기에서 정해놓고 A, 이건 지금 실제로 집합으로 말하면 A 합집합 B예요. 이걸 찾는 것이 어, 조금 더 수월한. 그리고 그래서 아니다의 문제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다를 찾아서 뺀다. 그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 나가셔야 돼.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